마태복음 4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습니까? 읽겠습니다. 시작. 그즈음에 예수께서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가셔서 악마에게 시험을 받으셨다. 예수께서 밤낮 40일을 금식하시니 시장하셨다. 그런데 시험하는 자가 와서 예수께 말하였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들에게 빵이 되라고 말해 보아라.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성경에 기록하기를 사람이 빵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하였다. 아멘. 이 말씀을 읽을 때 눈치가 빠르신 분은 우리 친구들도 빠른 사람은 아, 이거 얼마 전에 한 설교 본문인데 라고 느끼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있으십니까? 언제 했다 그러면 언제 했는지 제가 물어볼 겁니다. 우리가 몇 개월 전에 한 본문이기도 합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은 또 다른 부분으로 좀 나눌 게 있어서 이 본문을 선택을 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시험을 받으신 장면입니다. 시험을 받았다라는 것은 유혹을 받았다는 겁니다. 사탄이 예수님을 유혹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예수님은 그 누구에게도 시험이나 유혹을 받지 않으시는 분인데 사탄에게 유혹을 받았다, 시험을 받았다, 뭔가 맞지 않는 것처럼 우리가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예수님께서 하신 행동을 잘 봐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성자 하나님이시지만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육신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은요, 모든 고통과 슬픔과 아픔을 다 느끼실 수 있는 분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사역을 하실 때에 예수님께서 하신 행동 하나하나가 어떤 이유냐면요, 우리에게, 지금 성경을 읽는 우리에게 잘 보고 배워라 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지금 예수님께서 시험을 받으시는 이 장면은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면서 유혹과 시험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 생길 때에 어떻게 이 시험을 이겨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이 장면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어떤 시험을 받으셨냐면요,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하시고 기도를 하셨습니다.
40일 동안 혹시 금식을 해보신 분이 계십니까? 한국에서 사역할 때 40일을 금식하다가 이렇게 좀 위험한 어떤 거기까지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때로는 또 목숨을 잃으신 분들도 종종 있으셨어요. 40일이라는 이 시간은 인간이 아무것도 먹지 않고 버틸 수 있는 최대한의 시간입니다. 예수님께서 40일을 금식하셨다는 것은 너희들도 40일 동안 금식하라 라는 그 뜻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금식을 하셨다는 것은 우리에게 사역의 큰 일 앞에서 반드시 하나님 앞에 기도로 시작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인간이 먹지 않고 버틸 수 있는 최대한의 시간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으면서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심과 동시에 완전한 인간이십니다. 예수님은 배가 고팠을까요? 고프지 않았을까요? 아마 40일 동안 금식을 하셨기 때문에 정말 너무너무 배고팠을 겁니다. 너무너무 배고픈 사람에게는 뭐가 제일 필요한 겁니까? 먹는 것이 필요합니다. 먹는 것이 제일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할 때 우리에게 유혹이 언제 오는지를 예수님은 보여주십니다. 우리에게 유혹과 시험이 언제 오냐면요, 정말 내가 뭔가가 너무너무 필요할 때 그 필요를 뚫고 약점을 통해서 우리에게 시험과 유혹이 온다는 겁니다. 나는 지금 돈이 너무 필요하다. 그것이 우리의 삶에 너무나 필요한 어떤 부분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우리의 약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약점을 통해서 사탄은 여지없이 우리를 유혹하고 공격하고 시험하려고 한다는 겁니다. 우리 친구들도 나에게는 지금 최신 갤럭시 폰이 필요하다, 아이폰이 필요하다, 너무너무 필요하다라고 할 때 그 필요를 통해서 사탄은 우리 친구들을 유혹한다는 겁니다. 그것을 얻기 위해서 무엇이든지 나는 할 수 있어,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금식하시고 사탄이 예수님 앞에 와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요, 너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들이 빵이 되라고 말해보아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돌들을 빵으로 만드실 수 있는 분이십니까? 없으신 분입니까? 예, 충분히 만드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요한복음에 보면 가나의 혼인잔치에 가서 그냥 맹물을 포도주로 만드신 분이십니다. 맹물을 포도주로 만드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돌을 빵으로 만드는 것, 그거는 일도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너무너무 배가 고프시기 때문에 이 돌들을 빵으로 만들어서 충분히 먹을 수 있지만 예수님께서는 사탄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성경에 기록하기를 사람이 빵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여기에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살아야 한다라는 이 말씀보다 더 중요한 것은 앞에 나와 있는 성경에 기록하기를 이라는 겁니다. 배고픈 사람에게는 빵이 필요합니다. 배가 고픈데 그 사람에게 가가지고 당신은 이 땅에 살면서 먹는 걸로만 사는 게 아닙니다. 지금 배고프시죠? 성경을 10장 읽으십시오. 그러면 배가 부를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이상한 겁니다. 이거는 믿음도 아니고 신앙이 아닌 겁니다. 배고픈 사람에게는 먹을 것을 주는 것이 도움을 주는 겁니다. 이것 또한 비성경적이지도 않고 성경적인 겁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은 사탄이 돌로 빵을 만들라고 이야기할 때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빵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는가? 여기에 중요한 예수님의 메시지는요, 우리에게 너무너무 필요한 어떤 부분이 있을 때, 나는 지금 먹을 것이 필요해, 나는 지금 물이 필요해, 나는 지금 자유가 필요해, 나는 지금 갤럭시폰이 필요해 라고 할 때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있습니다. 내가 이것을 이토록 가지고 싶어하는 만큼 하나님의 말씀도 내가 가지고 싶고 읽고 싶고 묵상하고 싶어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는가라는 겁니다. 우리에게는 필요한 게 너무 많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도 가끔 불쑥불쑥 생기는 게 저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요, 키 5cm입니다. 하나님, 저에게 5cm만 써주셨으면, 좀 주셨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혹시나 그래도 제가 지금이라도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푸시면 5cm가 크지 않겠습니까? 정말 필요한 것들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게 됩니다. 갈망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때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내가 이것을 이토록 가지고 싶어하는 만큼 하나님의 말씀도 내가 가지고 싶어하고 하나님의 말씀도 내가 갈망하면서 읽고 싶고 묵상하고 싶어하고 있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라는 겁니다. 간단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에게 사탄은요, 이 외에도 두 번 더 시험을 합니다. 그럴 때마다 예수님은 뭐라고 이야기하시냐면요, 성경에 기록되었을 때랍니다.
지금 내가 이 기적을 베풀면 사탄의 코를 납작하게 만들 수 있을 텐데, 하지만 그대로 하시지 않고 기록되었으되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하시는 이유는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너가 지금 필요한 게 있느냐? 너가 지금 이것을 뭔가를 하고 싶은 게 있느냐? 말씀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는지 그것을 살펴보라는 겁니다. 그것만큼 내가 내 삶 속에 말씀을 필요로 하고 말씀에 대해서 갈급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이것을 돌아보라는 겁니다. 이것을 돌아봄으로 말미암아 떡으로만 사는, 아이폰이나 최신 갤럭시 폰으로만 사는 우리 친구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시험을 어떻게 이기셨는지 그 모습을 통해서 오늘날 우리의 삶에 있을 유혹과 시험 앞에서 어떤 생각을 가져야 하는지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내가 너무 가지고 싶고 내가 너무 갖고 싶은 그것을 생각할 때, 아, 나는 과연 말씀도 이만큼 가지고 싶어 하는지, 말씀도 이만큼 읽고 싶어 하는지, 그것을 돌아봄으로 말미암아 떡으로만 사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